거실에 떨어진 계산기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3등분하면 60억씩이네.
평생 어머니를 외면했던 두 아들이 180억 상속금 소식에 갑자기 나타나 돈 계산을 하고 있었다. 그 모습을 지켜본 83세 김옥분 할머니는 마침내 결심했다. 60년 인생의 마지막 선택, 누구에게 모든 것을 맡길지 말이다. 천문학적 재산 앞에서 세 아들의 진짜 모습이 드러났다. 돈이 있을 때와 없을 때 과연 누가 진짜 효자일까? 노모가 자식들에게 던진 마지막 시험의 결과는 가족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 그럼 달콤한 인생 이야기로 들어가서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인천 차이나타운 골목 깊숙한 곳에 자리한 옥분루. 세월의 바랜 간판 아래로 김옥분이 천천히 걸어 나왔습니다. 83세의 나이에도 허리는 곧고 걸음은 단단했어요. 60년간 중국집을 운영하며 다져진 그녀만의 기품이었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단골 박할머니가 짜장면 그릇을 들고 나오며 인사했습니다.
아니에요. 손님들이 맛있게 드셔주시니 보람이죠.
옥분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무거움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요즘 들어 몸이 예전 같지 않았거든요. 우편함을 열며 평소와 다름없이 우편물을 꺼냈습니다. 그런데 손이 멈췄습니다. 재개발 보상금 통지서라는 글자가 눈에 들어왔어요. 옥분의 심장이 빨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서류를 펼쳐보는 순간 그녀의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토지 보상금 120억 원, 브랜드 매입 제한 40억 원, 상가 임대 수익 보장 20억 원, 총 180억 원.
이게 뭐야?
옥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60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운영해온 작은 중국집이 이렇게 거대한 가치를 가지고 있었다니요. 다리에 힘이 빠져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평생 손님들 한 그릇 한 그릇 정성껏 내어주며 모은 돈이고 이 땅이었어요. 하지만 이런 천문학적인 숫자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박할머니가 놀라며 다가왔어요.
아, 네. 괜찮아요.
옥분은 서둘러 서류를 가슴에 품었습니다. 아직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었어요. 집 안으로 들어가 문을 닫고 나서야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180억. 정민이, 상호, 준영이. 세 아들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과연 이 아이들이 이 돈을 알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옥분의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첫째 정민이는 강남에서 변호사로 일하고 있었어요. 성공한 아들이라고 자랑스러워했지만 요즘엔 통화조차 뜸했습니다. 둘째 상호는 홍대에서 트렌디한 카페를 운영하면서 늘 바쁘다고 했고요. 그나마 막내 준영이가 가끔 안부를 물어봤지만 구로구에서 작은 학원을 운영하며 살기도 빠듯해 보였어요. 요즘 자식들은 다 그래요. 박할머니의 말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부모 재산만 노리고 있다가 막상 돈 냄새 맡으면 사람이 변해버려요.
우리 때는 효도가 먼저였는데, 그때는 그냥 흘려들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섬뜩했어요. TV에서 본 상속 갈등 뉴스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갔습니다. 형제끼리 법정 싸움하고 부모를 모시지 않으려고 떠넘기고. 옥분은 고개를 저었어요. 설마 우리 아이들이. 하지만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돈이 사람을 바꾼다더니 180억이라는 어마어마한 돈 앞에서 과연 자식들이 예전 모습 그대로일까요? 옥분은 서류를 금고에 넣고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60년간 이 자리를 지키며 수많은 손님들을 상대해왔습니다. 사람 마음이 어떻게 변하는지 진심과 거짓을 구분하는 눈을 키워왔어요. 그런데 정작 자신의 자식들은 어떨까요? 시험해봐야겠어. 옥분의 눈에 결의가 서렸습니다. 자식들의 진심을 확인해보기로 했어요. 돈이 있을 때와 없을 때 과연 같은 마음으로 자신을 대할지 말이에요. 평생 쌓아온 요리 실력과 사업 수완으로 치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제일 초라한 옷을 골라 입고 몸이 아프다는 핑계를 대기로 했어요. 중국집을 정리해야 하고 아들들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거죠. 첫째부터 막내까지 순서대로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과연 누가 진짜 효자일까요? 아니면 모두 돈에 눈이 멀어버릴까요? 옥분은 낡은 옷장에서 가장 오래된 옷을 꺼냈어요. 20년도 더 된 검정 치마의 색이 바랜 블라우스였습니다. 거울 앞에 서니 초라한 노인의 모습이었어요. 이제 시작이야. 옥분의 입가에 쓸쓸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내일부터 자식들을 만나러 가야 했어요. 가슴 깊은 곳에서는 아이들이 돈과 상관없이 자신을 사랑해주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무서웠어요. 만약 세 아들 모두 돈 앞에서 변한다면, 60년간 믿고 살아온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무너진다면? 옥분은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들이마셨어요. 차이나타운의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60년간 자신의 땀과 정성으로 지켜온 이 모든 것이 내일부터는 달라질 거예요. 제발. 옥분의 입술에서 작은 기도가 흘러나왔습니다. 제발 내 자식들만은 다르길. 그녀는 서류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금고에 넣었어요. 180억이라는 숫자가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이 돈이 축복일까요? 아니면 저주일까요? 내일이면 알게 될 거예요. 옥분은 눈을 감고 60년 전을 떠올렸습니다. 23살 새댁이었을 때 이 자리에 처음 중국집을 열었던 그날을 말이에요. 그때는 꿈만 가득했어요. 정성스럽게 요리를 만들어 손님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아이들을 잘 키워서 가정을 꾸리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모든 것이 복잡해졌어요. 옥분은 한숨을 쉬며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내일부터 시작될 긴 여행을 위해 힘을 비축해야 했거든요. 자식들의 진심을 확인하는 어쩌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여행 말이에요. 옥분은 강남역 근처 높은 빌딩 앞에서 한참을 올려다봤습니다.
유리로 된 건물이 하늘까지 닿을 듯 높았어요. 첫째 아들 정민이 다니는 법무법인이 이 건물 20층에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옥분은 거울에 비친 자신을 보았어요. 낡은 옷차림이 이곳과는 너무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작아졌어요. 법무법인 문을 열고 들어서니 넓은 로비가 나타났습니다. 정장을 입은 사람들이 바쁘게 지나다녔어요. 리셉션 데스크의 직원이 의아한 눈으로 옥분을 바라봤습니다.
이정민 변호사님을 만나러 왔는데요.
예약이 있으시나요?
옥분은 당황했어요.
예약이라니. 아들을 만나는데 예약이 필요한 줄 몰랐습니다. 저는 정민이 어머니인데요.
직원은 잠깐 기다리라며 전화를 걸었습니다. 몇 분 후 정민이 나타났어요. 값비싼 정장을 입은 정민의 얼굴에는 당황스러운 표정이 가득했습니다.
어머니, 갑자기 어떻게?
정민의 목소리는 차가웠어요. 옥분의 가슴 한구석이 서늘해졌습니다.
잠깐만 얘기할 수 있을까?
정민은 시계를 보며 한숨을 내쉬었어요.
어머니, 죄송하지만 오늘 정말 바빠요. 파트너 승진 건으로 중요한 미팅이 있거든요.
로비 구석 소파에 앉아서도 정민은 계속 시계만 들여다봤습니다. 옥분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옥분 룰을 정리해야 할 것 같아서 혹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해서 왔어.
아, 그 일이요?
정민이 지갑을 꺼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그런 일은 전문 업체에 맡기세요. 요즘은 다 그렇게 해요.
정민은 10만 원짜리 수표 한 장을 내밀었어요.
이걸로 업체 부르시고 부족하면 연락 주세요.
옥분은 수표를 바라보며 말문이 막혔습니다. 60년 동안 쌓아온 추억들이 단순히 돈으로 해결될 일이라니.
정민아, 엄마가 평생 해온 일인데.
어머니,
정민이 일어서며 말을 끊었어요.
죄송하지만 정말 시간이 없어요. 그냥 단순한 서민 장사였잖아요. 너무 감정적으로 접근하지 마세요. 단순한 서민 장사.
그 말이 옥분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60년의 세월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었어요. 정민은 서둘러 엘리베이터로 향했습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았어요. 옥분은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마음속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홍대거리는 젊음으로 가득했습니다. 화려한 간판들과 음악 소리가 어우러져 있었어요. 둘째 상호가 운영하는 카페는 골목 안쪽에 있었습니다. 상호커피라는 세련된 간판이 눈에 띄었어요. 유리창 너머로 인테리어가 예뻐 보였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니 상호가 휴대폰으로 무언가를 촬영하고 있었어요. 새로 만든 라떼 위에 라떼 아트를 여러 각도에서 찍고 있었습니다.
상호야.
상호가 고개를 들었어요. 잠깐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억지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머니, 어떻게 오셨어요?
하지만 상호는 다시 휴대폰으로 시선을 돌렸어요. 인스타그램에 올릴 사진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잠깐 얘기 좀 하자.
어머니, 죄송해요. 요즘 카페 경쟁이 너무 치열해서 SNS 관리를 쉴 수가 없어요.
상호는 계속 휴대폰을 만지작거렸어요. 옥분의 존재가 거추장스러운 듯 했습니다. 옥분은 카페를 둘러봤어요. 깔끔하고 예쁘긴 했지만 어딘지 모르게 차가운 느낌이었습니다.
옥분 룰을 정리해야 해서.
아, 그 일이요?
상호가 눈을 반짝였어요.
어머니, 차라리 옥블루를 현대식 퓨전 레스토랑으로 바꿔보는 게 어때요? 요즘 복고 열풍이잖아요.
상호는 흥미진진하다는 듯 말을 이었습니다.
인스타그램에 올리기 좋게 예쁘게 만들고 메뉴도 비주얼 위주로 바꾸고 분명 대박 날 거예요.
옥분은 고개를 저었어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정리를 도와줬으면.
어머니, 시대가 변했어요. 전통 요리법 이런 건 이제 안 먹혀요. 예쁘게 찍을 수 있어야 손님이 와요.
상호의 눈에는 오직 상업적인 관심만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마음은 안중에도 없었어요. 옥분은 가만히 상호를 바라봤습니다. 언제부터 이 아이가 이렇게 변했을까요?
상호야, 엄마가 지금 힘든 상황인데.
어머니도 좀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상호가 휴대폰에서 고개를 들며 말했어요.
지금이 몇 년도인데 아직도 그런 구식 방법으로.
말을 끝내지 못한 상호가 다시 휴대폰을 내려다봤습니다. 누군가 댓글을 달았나 봐요. 옥분은 더 이상 말할 기운이 없었습니다. 카페를 나오며 뒤돌아봤어요. 상호는 여전히 휴대폰에 머리를 박고 있었습니다. 지하철 안에서 옥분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어둠이 내리고 있었어요. 두 아들 모두 어머니의 진짜 상황은 묻지도 않았습니다. 옥분이 왜 갑자기 가게를 정리하려는지, 지금 얼마나 힘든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어요. 첫째는 승진에만, 둘째는 사업에만 바빴습니다. 옥분의 마음 한구석이 싸늘해졌어요. 하지만 아직 막내가 남아 있었습니다. 영수만은 다를 거예요. 막내는 분명 다를 거라고 믿고 싶었습니다. 창밖으로 지나가는 불빛들이 흐릿하게 보였어요. 눈물이 고여서였을까요? 옥분은 조용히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마지막 희망인 막내를 만나러 가야 했어요. 구로구 골목 안쪽, 낡은 다세대 주택 2층. 좁은 계단을 오르며 어머니는 숨을 고르셨습니다. 준영이가 사는 곳이었죠.
어머니, 여기에요.
준영이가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습니다. 10평도 안 되는 원룸이 한눈에 들어왔어요. 작은 부엌, 낡은 소파, 접어둔 이불. 하지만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어머님.
미영이가 앞치마를 두르고 나왔습니다. 얼굴에 밝은 미소를 띠며 어머니의 손을 잡았어요.
갑자기 와서 미안하구나.
어머니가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준영이는 고개를 저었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언제든 오셔도 되는데요.
준영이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그 따뜻한 말에 마음이 찡했어요. 미영이는 부엌에서 차를 우려내며 말했습니다.
어머님, 앉으세요. 좁아서 죄송해요.
아니야, 이런 게 어디야. 얼마나 아담하고 예쁘니?
어머니가 집 안을 둘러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작지만 사랑이 느껴지는 공간이었어요. 준영이가 어머니 옆에 앉았습니다. 얼굴에 걱정이 가득했어요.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형들이 뭐라고 했나요?
어머니는 잠시 망설이셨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사실은 요양원 얘기가 나왔단다.
순간 준영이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요양원요? 왜 갑자기?
나이가 들어서 혼자 살기 힘들다고 하더구나.
형들이 걱정해서 그러는 거겠지만 어머니의 목소리가 작아졌습니다. 준영이는 주먹을 꽉 쥐었어요.
어머니, 그런 건 안 되죠. 어머니는 아직 건강하시잖아요.
미영이도 차를 내려놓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어머님. 요양원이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니는 두 사람의 반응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마음이 아팠어요. 이런 진심을 보이는 건 막내뿐이었거든요.
학원은 어떠니?
어머니가 화제를 돌렸습니다. 준영이는 밝게 웃었어요.
좋아요. 아이들이 수학을 재미있어 하기 시작했어요. 월급은 많지 않지만요.
돈이 다가 아니야. 보람이 있으면 되는 거지.
어머니의 말에 준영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영이가 옆에서 말했어요.
어머님, 저희가 어머님을 모시고 살면 안 될까요?
뭐,
어머니가 놀라셨습니다. 준영이도 미영이를 바라봤어요.
여긴 너무 좁잖니.
좁아도 괜찮아요. 어머님이 계시면 더 따뜻할 것 같아요.
미영이의 눈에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목이 메었어요. 준영이가 일어나서 책상 서랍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통장을 꺼내왔어요.
어머니, 이거 가져가세요.
이게 뭐니?
제가 3년 동안 모은 적금이에요. 많지는 않지만.
어머니가 통장을 펼쳐보셨습니다. 380만 원이 적혀 있었어요.
안 돼. 이건 너희가 모은 소중한 돈이잖니.
어머니가 더 소중해요.
준영이의 말이 어머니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눈가에 눈물이 맺혔어요.
준영아.
형들한테 말해보세요. 어머니는 저희가 모실 거라고요.
그때 어머니는 결심했습니다. 이 아이들의 진심을 확인했으니 이제 진실을 말해야겠다고요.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꺼내셨습니다.
사실 어머니한테 이런 게 있단다.
뭐예요?
준영이와 미영이가 궁금한 눈으로 바라봤습니다. 어머니가 서류를 테이블에 펼치셨어요. 부동산 등기부 등본, 예금 잔고 증명서들이 줄줄이 나왔습니다. 준영이가 서류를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눈이 커졌어요.
어머니, 이게 뭐예요?
180억이야.
어머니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준영이의 손이 떨렸습니다. 미영이도 입을 벌린 채 굳어 있었어요.
어머니, 이게 진짜예요?
응. 너희 아버지가 남겨줄 땅들이 개발되면서.
순간 준영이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어머니, 왜 이걸 숨기셨어요?
준영아.
저희를 시험하신 거예요? 돈이 없는 척 하시면서.
준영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화가 나서가 아니라 마음이 아파서였어요.
아니야. 그게 아니라.
어머니를 도우려고 적금까지 내놓았는데 저희가 바보 같았나요?
미영이가 준영이의 팔을 잡았습니다.
여보, 진정해.
하지만 준영이는 계속 말했어요.
시험하시려면 다른 방법도 있었을 텐데 왜 이렇게 하셨어요?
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흘렀습니다.
미안하다, 준영아. 어머니가 잘못했구나.
준영이는 한참 동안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어머니 앞에 앉았어요.
어머니,
응.
돈이 있든 없든 상관없어요. 어머니는 저희가 모실 분이에요.
어머니가 고개를 들어 준영이를 바라봤습니다.
정말이니?
네, 180억이 있어도 180원밖에 없어도 어머니는 어머니예요.
미영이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어머님. 저희 마음은 변하지 않아요.
그때 밖에서 차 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가 창문을 바라봤어요. 익숙한 차들이 골목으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형들이다.
준영이가 중얼거렸습니다. 차 문이 쾅쾅 닫히는 소리가 들렸어요. 무거운 발걸음이 계단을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서류를 급히 가방에 넣으셨습니다. 준영이와 미영이는 긴장한 얼굴로 문을 바라봤어요. 쿵쾅쾅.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원룸 안을 울렸습니다. 뉴스가 나간 지 불과 2시간 만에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큰형 정민이었어요.
준영아, 어머니 괜찮으시지? 뉴스 봤는데 깜짝 놀랐네.
목소리가 평소보다 한 톤 높았습니다. 뭔가 들뜬 기색이 역력했어요. 전화를 끊기도 전에 둘째 형 상호에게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야, 준영아. 어머니 어디 계셔? 지금 당장 가야겠어.
평소 같으면 한 달에 한 번도 안 오던 형들이 갑자기 이렇게 나오니까 이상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 걱정하는 거겠지 싶어서 주소를 알려드렸어요. 한 시간도 안 되어 두 형이 거의 동시에 도착했습니다. 정민의 얼굴은 상기되어 있었고 상호는 평소보다 말이 많았어요.
어머니, 안 다치셨죠? 정말 놀랐어요.
정민이 어머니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그런데 눈빛이 어딘지 다달했어요. 마치 뭔가를 확인하려는 듯한 눈빛이었습니다.
180억이라고 뉴스에서 나왔던데, 진짜예요?
상호가 직설적으로 물었습니다. 순간 공기가 차갑게 식었어요. 어머니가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단다. 시에서 그렇게 평가했어.
그 순간이었습니다. 두 형의 표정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요. 정민이 갑자기 일어나서는 어머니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니, 왜 이런 중요한 얘기를 안 하셨어요? 당장 제 집으로 모시고 가야죠. 여기는 너무 좁고 불편하잖아요.
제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평소 어머니를 찾아뵙기는커녕 명절에도 얼굴 비치기 어려워했던 형이 갑자기 이런 말을 하다니. 상호도 흥분해서 말했습니다.
이제 걱정 끝이에요. 오픈 루브랜드로 전국 체인점 만들 수 있어요. 아니, 해외까지도 진출할 수 있겠는데요?
두 형은 서로 눈을 마주치더니 계산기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3등분하면 60억씩이네. 법적으로 상속권이 명확하니까 문제 없을 거야.
제 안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졌습니다. 이 사람들이 진짜 제 형들이 맞나 싶었어요.
막내 집은 너무 좁으니까 저희가 모시겠어요.
정민이 어머니께 말했습니다. 그런데 상호가 바로 끼어들었어요.
아니에요. 우리 집이 더 좋죠? 차고도 있고 정원도 넓어요.
두 사람이 서로 어머니를 차지하려고 실랑이를 벌이는 모습을 보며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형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제가 일어서서 말했습니다.
60년 동안 어머니 혼자 옥분루 지켜오실 때는 언제고 돈이 보이니까 갑자기 효자 행세하시는 거예요?
정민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야, 이준영. 내가 뭘 안다고 그래? 우리가 얼마나 바쁜지 알아?
바빠서 설날에도 못 오시던 분이 오늘은 어떻게 시간이 나셨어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화가 나서가 아니라 허탈해서였어요. 상호가 팔을 걷어붙이며 나섰습니다.
너는 현실을 몰라. 180억이 어떤 돈인지 알아? 이걸로 우리 가족 모두가 평생 편하게 살 수 있어.
옥분루의 진짜 가치는 돈이 아니에요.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60년 전통이 만들어낸 건 돈이 아니라 정성이고 신뢰예요.
어머니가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반죽하신 그 마음이 진짜 가치라고요.
두 형이 동시에 코웃음을 쳤습니다.
그런 소리 집어치워. 돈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
정민이 어머니께 다가가서 말했습니다.
어머니, 결정하세요. 누구랑 같이 사실 건지.
상황이 점점 험악해졌습니다. 목소리가 커지면서 이웃들까지 창밖으로 고개를 내밀기 시작했어요. 어머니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는 우리 삼형제를 번갈아 보시더니 한마디 하셨어요.
내가 결정할게. 하지만 지금은 아니야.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두 형의 얼굴에는 조급함이, 제 가슴에는 불안감이 스며들었어요. 어머니의 다음 결정이 우리 가족의 운명을 바꿀 거라는 걸 모두가 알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말을 꺼냈습니다.
180억 전액을 준영이한테 주겠어.
순간 거실이 얼어붙었습니다. 정민과 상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준영은 눈을 크게 뜨며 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어머니. 그게 무슨... 뭐라고요?
정민이 벌떡 일어서며 소리쳤습니다.
180억을 준영이 혼자 다 가져간다고요?
상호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어요.
어머니, 아무리 그래도 그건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우리도 아들인데.
어머니의 눈에 차갑게 식은 빛이 스며들었습니다.
돈이 있을 때는 극진히 모시고 없을 때는 외면하는 게 자식이냐?
목소리에 깊은 실망이 배어 있었어요. 60년을 살아온 어머니의 한숨이 무겁게 거실에 울렸습니다. 정민이 얼굴을 기며 따져들었습니다.
어머니는 왜 맨날 준영이만 편드세요? 우리가 언제 어머니를 외면했다고 그래요?
지금까지도 모르겠니?
어머니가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너희들은 어려울 때는 어디에 있었냐?
준영이 급하게 끼어들었어요.
어머니, 그런 큰 돈을 저 혼자 받을 수는 없어요. 형들과 나눠 가져야죠.
하지만 어머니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 돼. 내 마음은 이미 정해졌어.
상호가 주먹을 불끈 쥐며 일어섰습니다.
이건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상속 분쟁으로 갈 각오하세요.
그 순간 어머니의 얼굴이 돌처럼 굳어졌습니다.
그래, 좋다. 그렇게 나오는 거면
어머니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작은 체구였지만 그 순간 어머니는 누구보다 위엄 있어 보였습니다.
오늘부터 너희 둘과는 완전히 인연을 끊겠다. 내 집에서 나가라.
어, 어머니!
나가라고 했다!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분노보다는 깊은 슬픔이 느껴졌어요. 정민과 상호는 어쩔 줄 몰라 하며 서 있다가 결국 집을 나갔습니다. 문이 쾅 하고 닫히는 소리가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 준영은 어머니 곁으로 다가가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어머니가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가에 고인 눈물을 숨길 수는 없었어요. 2개월 후 새 아파트에서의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준영 가족과 함께 지내는 어머니의 얼굴에는 평온함이 돌아왔어요. 손자 손녀들이 뛰어다니는 소리에 어머니는 따뜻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옥분루는 준영이 이어받아 새로운 전성기를 맞고 있었어요. 어머니의 60년 비법에 준영의 현대적 감각이 더해지면서 더욱 많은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어머니, 이 간장 비율이 맞나요?
조금 더 넣어봐. 손맛이라는 게 그런 거야.
부엌에서 어머니와 준영이 함께 요리하는 모습은 정말 아름다웠어요. 3대를 이어온 비법이 4대로 전해지는 소중한 순간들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정민과 상호가 옥분루를 찾아왔습니다. 두 사람의 모습은 2개월 전과 완전히 달랐어요. 고개를 숙이고 조심스럽게 들어선 그들의 얼굴에는 진심 어린 후회가 가득했습니다.
어머니,
정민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상호도 무릎을 꿇으며 고개를 숙였어요.
어머니 마음을 몰랐어요. 용서해 주세요.
어머니는 한동안 말없이 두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그 침묵이 길게 느껴졌어요.
돈보다 소중한 건 가족의 마음이라는 걸 이제야 깨달았구나.
어머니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갑지만 예전만큼 단단하지는 않았어요.
앞으로는 진심으로 가족을 대해라. 그럴 수 있겠느냐?
예, 어머니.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두 형이 동시에 대답했습니다. 명절이 되었습니다. 옥분루에는 온 가족이 모였어요. 어머니가 직접 만든 짜장면을 앞에 두고 모든 가족이 둘러앉았습니다.
할머니, 이 짜장면 정말 맛있어요.
손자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어머니의 얼굴에 깊은 주름살 사이로 따뜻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준영이 어머니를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가업 계승의 진정한 의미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을 이어받는 것이었구나. 3대를 이어온 옥분루가 4대까지 이어질 희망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가족을 향한 깊은 사랑이 있었어요. 어머니가 젓가락으로 짜장면을 돌돌 말아 올리며 말했습니다.
이 맛을 잊지 마라. 이게 우리 가족의 맛이야.
모든 가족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이제야 깨달은 것 같았어요.